반갑습니다. 핑핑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무려 15만 7천원짜리 새우를 먹는 날이거든요. 품격 있는 음식이니만큼 격식을 완벽하게 차리고 비싼 만큼 맛있기로 소문난 독도새우, 얼마나 맛있는 놈인지 오늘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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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새우, 닭새우 먹방입니다. 아이고. 야, 요게 꽃새우고 요것이 이제 닭새우입니다. 얘는 무슨 진짜 닭벼슬처럼 엄청 뾰족뾰족해요. 근데 진짜 너무 뾰족뾰족해. 와, 세상에. <gasps> 와, 여기 알 차 있는 거 봐. 뭐야? 뭐야? 좀 징그러운데? 이게 완전 그 제주도의 완전 맛이 맛집이 맛이 완전 그렇게 맛있대요. 안녕하세요, 닭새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기 이제 꽃새우. 와, 영롱하지 않습니까? 와, 이거 줄무늬 봐. 얘 완전 너무 이뻐. 이거 봐봐요. 거의 그냥 죽기 직전이긴 한데 이렇게 머리에 뿔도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 있네. 제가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기로 소문이 자자한 이 독도새우를 손질해서 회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따가! 아우! 아우! 개 따가워.
어우, 심하다 진짜.
와, 이거 씨, 와.
아, 닭새우는요, 이게 진짜 손질하기 어려워요.
야, 이거 언제 샀다고 앉아있냐 이거?
너무 단단하고 뾰족해서 잘못하면 새우 까다가 피봅니다.
아 따가, 아 따가. 아, 피나. 아. <laughs> 피가. 막 피가 계속 나요. 이거 내, 아니네. 얘한테 이렇게 빨간색 뭐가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피처럼. 뭐야, 피야? 이거 피 아니야 이거? 어머, 야, 얘 좀 봐라. 이렇게 손이 빨개진다. 오케이. 아, 힘들어. 이게 뭐야, 이게 격식 다 갖추고 비싼 음식 꼬락서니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게 <laughs> 자, 어쨌든 손질을 했어요. 지금 완전 다 엉망진창인데, 손질이 너무 힘들어요. 막 다 부서지고 막, 난리도 아니야. 저거 왜 저래.
자, 꽃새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비싸지? 이거 불량 아니야? 첫 입을 먹자마자 드는 생각이었습니다. 첫 키스를 하면요, 종소리가 들린다고 하잖아요. 근데 막상 첫 키스하면 종소리까지는 안 들린단 말이죠. 약간 그런 느낌인가? 내가 너무 기대를 했나? 아, 이런 젠장. 이거 꽃새우 리뷰 진짜 많이 봤는데 다 새우에서 단맛이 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제 거는 비려요. 맛은 거의 무맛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새우의 그 꾸릿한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이 겨우 한 20, 30% 정도 느껴졌나? 진짜 빡 집중하고 먹어야지 맛이 느껴지는 정도? 아, 이거 맞나? 아, 영상이랑 내 지갑 조졌다. 아, 진짜 가슴 썩어 들어가는데 우는 심정으로 닭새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엔 닭새우를 먹어볼게요.
꼬꼬!
아, 아니야. 나 리뷰 못해. 제가 받은 상품이 혹시 하품인가요? 이게 포장을 깠을 때 바닷물이 누런색이었거든요. 비린내가 되게 심하게 나고. 근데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이 닭새우에서도 그 똑같은 비린내가 나요.
뭐야? 뭔 맛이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아, 심지어 비려. 닭새우 왜 이렇게 비리지? 아니, 나 오늘 뭐 한 거야?
초저녁에 양복 입고 이지랄 떤 게 너무 한심스러웠고요. 제가 소주 주량이 3병에서 5병 정도 되는 애주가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주가 회입니다. 그만큼 회를 정말 많이 먹어봤는데 동네 10,000원짜리 우럭회보다 맛이 없었어요. 이게 맞습니까?
제가 이거 6점 딱 먹고 속이 갑자기 좀 많이 안 좋다는 걸 좀 느껴서 요거는 제가 내일 좀 다른 방식으로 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뭐 거짓 리뷰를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막 맛없는데 막 맛있다고 막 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우선은 맛이 아예 안 나고요. 되게 비린내가 엄청 많이 나는데 닭새우한테. 이 친구들은 제가 내일 뭐 구이든 뭐든 제가 뭐 한번 맛있게 한번 다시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간장 새우장이라도 담고 저는 그냥 배 붙잡고 디비 자겠습니다. 준비물은 간장, 물, 청하, 미림, 물엿, 설탕, 레몬, 사과, 생강, 대파, 마늘고추고요. 자, 이제 앞서 말한 채소를 제외한 것들을 싹 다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소를 넣어주시고요. 다 식으면 잘 씻은 꽃새우와 닭새우에 간장을 담아주고 냉장고에 3일 푹 재워주면 됩니다. 참 쉽죠? 맛이 어떨까요? 영상 마지막에 공개하겠습니다.
구이는 맛있겠지? 어? 구이는 맛있을 거 아닙니까? 진짜 나 울어. 나 진짜. 맛없으면 다 밥상 없고 다 깨부실라니까 날아주세요. 근데 우리 집이잖아. 제발 제발 제발.
구이는 굉장히 쉽습니다. 팬에 기름 붓고 마늘 다져 넣고 소금 넣고 새우를 올려주고 몇 분 구워주면 됩니다. 제발 맛있어지라고 의미 없는 주문 좀 외우겠습니다.
제발 맛있어져라. 진짜 진짜 제발 맛있어져.
진짜 이것저것 정말 다 해봤고요. 이제 정말 정성 가득 들어간 새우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성공하겠죠, 형님 누님들. 에헤이.
자, 먹어볼 건데 이번에도 맛이 별로 없다? 나 진짜 울 거야. 나 진짜 진짜 진짜. 우선은 꽃새우부터 먹어볼게. 꽃새우부터. 비주얼은 딱 우리가 알던 딱 그 새우야. 딱 비슷해요, 그 새우랑. 오, 비주얼은 괜찮은데? 이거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비주얼이?
<laughs> 아, 진짜 개빡칩니다 진짜. 와, 나 깜짝 놀랐어. 저 때 진짜 아무 맛이 안 났습니다. 진짜 정말 미세하게 새우향 살짝? 제가 방금 만든 방법으로요, 여행 때 새우구이 정말 잘해 먹었습니다. 다진 마늘만 넣어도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저게 아무 맛이 안 난다는 것은요, 아우, 이게 진짜 저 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열이 받고, 안 봐도 아시겠지만 닭새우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닭새우 먹어볼게요. 봐봐, 이번에는 알도 이렇게, 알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맛없으면 나 진짜 나 울어 진짜. 나 독도 찾아갈 거야. 와우, 오, 새우 알이야. 닭새우 살. 더 맛없어. 야, 이거 왜 맛없냐고.
차라리 꽃새우가 낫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린내부터 심하게 났고요. 굳이 장점을 뽑자면 식감이 더 단단하고 알맹이가 커서 씹는 재미가 있다 정도? 제가 봤을 때는요, 몇만 원 더 내고 식당 가서 품격 있고 맛있게 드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제발, 제발요. 에이씨. 여러분, 이렇게 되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자, 냄비, 진라면, 건더기, 스프, 그리고 다들 저한테 미친 사이코라고 하겠지만 남은 새우 싹 다 투하하겠습니다. 다음은 면 넣고 파 넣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주는 이 라면에 넣는다면 당연히 이건 제발 젠장 맛있겠죠? 안 그렇습니까? 자, 시가 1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라면 맛입니다. 제가 정말 멍청한 게 뭔 줄 알아요? 가뜩이나 새우 향이 조금밖에 안 나는 얘네들을 라면에 넣었으니 그 미세한 새우 향마저도 라면 스프에 다 가려져서 그냥 정말 곤약 젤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와, 야, 진짜 아무 맛이 안 난다 진짜.
아, 이때 스트레스 때문에 그 정수리에 탈모가 오지 않을까 싶었고요. 이러려고 돈 벌었나 싶더라고요. 뭐 더 이상 리뷰 의미가 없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삼행시라도 하고 끝내겠습니다.
삼행시 웃기잖아? 그러면 오늘 영상 사는 거야. 자, 오케이. <coughs> 꽃새우랑 닭새우 먹었으니까 꽃새우로 삼행시 한번, 닭새우로 한번 할게요. 자, 꽃.
꽃다운 나이에 내 저 영감 만나가 고생 많이 했지라. 아유, 맨날 애들 패 쌓고 들어오면 맨날 술주정에 내가 막 힘들었다 막. 아유. 새색시 소리는커녕 말도 안 되는 소리 마라. 새색시는 뭔 새색시고 맨날 처맞아가지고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내 우리 영감 우장산에다가 저 고려장 해버렸다.
아이씨, 조졌네. 닭새우로 갈게요. 닭새우로. 닥쳐! 너 진짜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하면 나 진짜 가만 안 둔다. 진짜 나 얘기했어 진짜. 새끼가 진짜 너 진짜 말 조심해. 우리 아빠 게이 아니야.
아, 우리 간장새우장 있었죠? 간장새우장 리뷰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간장새우장은 반전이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더 이상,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어. 자, 꽃새우 닭새우장입니다. 저 노력 많이 했어요. 정말 노력 많이 했고, 이것도 맛이 없다? 얘 이 밥도둑들이 맛이 없다? 그럼 얘들은 그냥 도둑인 거예요. 그냥 you're thief, you're 강도. 꽃새우장을 좀 먹어볼게요. 아, 항상 느끼지만 비주얼은 진짜 완벽하단 말이야. 어? 냄새도 맛있는데? 이거 맛있는데? 성공이다! 성공이다! 드디어 성공이다! 이건 먹을만하다. 솔직히 말해서 간장 맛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아, 먹을만해. 다음 닭새우. 진짜 더럽게 맛없던 우리 닭새우. 자, 제발 닭새우장입니다. 요런 느낌. 맛있다. 그래도 4만 유튜버답게 거진 리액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간장 새우장입니다. 입에서 살짝 녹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먹으면서도 이것도 거진 리액션도 어느 정도 텐션이 나와야 하는 거지. 이런 거 먹고 어떻게 텐션 나옵니까? 끝! 영상 끝! 끝! 에이.